왜 그런지 이유는 알 수 없었지만 돈은 항상 나를 기분 좋게 해주었다.
어릴 때부터 돈에만 관심이 있던 아연.
난 그다지 부자도 아니고 가난하지도 않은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지만 내 성격은 그랬다.
뭐? 지금 뭐라 그랬어?
그냥 먹었다 치고 대신 돈으로 줘. 그 뒤로 청춘 사업은 나와는 인연이 없었다. 그리고 난 남들 주변만 맴도는 눈에 띄지 않는 그런 여자가 되어버렸다.
아연이 넌 취직 안 할 거니?
어?
그렇게 돈이 좋으면 은행원이나 되지 그래.
저 취미가 뭐죠?
돈 세는 거요.
그렇게 은행에서 일하게 되고
돈, 돈. 처음엔 마냥 행복하기만 했다. 그런데 한 반년 동안 일하고 나서 알게 되었다. 아무리 남의 돈을 세도 내 돈이 되는 건 아니라는 걸. 내 적성에 맞다고 생각했던 직업도 그렇게 생각하니 정말 허무했다. 에이, 차라리 은행에 강도나 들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강도들한테 인질로 잡혀 비극의 여주인공이 되었으면.
아연의 망상은 현실이 됩니다. 은행 강도들은 아연을 인질로 삼아 납치하게 되고
어, 네가 오지 않겠나 이거? 야, 임마 조심해라 이거 길 아니다 이거. 어, 야, 길 아니다. 어, 어, 어!
트렁크에서 튕겨나온 아연은 물에 빠지게 됩니다. 캐리어에 의지해 떠내려가는 아연. 동굴 같습니다. 나갈 방법이 없다고 생각한 아연은 삶을 포기하고
하, 이제 모든 게 끝이구나. 짧은 나의 인생이 정말 여기서 끝이라고 생각했었다.
아연아, 괜찮니?
다행히 살았습니다.
병원에 있는 동안 난 스타가 되었다. 그야말로 진짜 영화 속 주인공처럼 날 대해주었다.
자, 지금 기분은 어떠세요?
그저 그래요.
정말 고생 많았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의사 말로는 부러진 뼈가 나으려면 석 달이 걸리고 다시 걷기 위해선 두 달 동안이나 물리치료를 받아야 한댄다. 일이 손에 잡히지 않는다는 말은 이럴 때 쓰는 말인 것 같다.
몸을 회복하고 다시 은행으로 복귀한 아연.
아연 씨, 아연 씨,
현금을 탈취하고 은행 여직원이 이들에게 반발하자
일로 와봐. 빨리 와봐, 빨리, 빨리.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저기 좀 봐, 저기.
그러던 어느 날 뉴스에서 그 사건을 방송했다.
은행 여직원이 인질로 잡혀갔지만 무사히 돌아와서 사건은 해결되었습니다. 경찰의 추적 결과 삼 인조 은행 강도의 도주 경로는 강원도 철원 지역 일대로 밝혀졌습니다.
내 사진이나 좀 나오지.
한편 강도들의 차량은 태원산 산림지역에서 길을 잃은 후 절벽에 떨어져 폭발되었고, 강도들이 훔쳐 달아난 현금 오억 원은 차량 폭발과 함께 흔적조차 남지 않고 전소되고 말았습니다. 강도들이 훔쳐 달아난 현금 오억 원은 경찰의 추적 결과
뉴스를 보던 아연은 본인이 의지했던 캐리어가 돈가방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그래, 오억은 그 물속에 그대로 가라앉아 있는 거야. 드디어 내 인생의 목표를 발견했다.
캐리어를 찾기 위해 은행 강도 사건이 있던 날의 모든 자료를 수집하게 됩니다.
그 돈은 불에 탄 게 아니라니까.
무슨 헛소리야. 언니 머리 심하게 다친 거 아니야?
그래, 진짜라면 텔레비에서 난리를 쳤겠지.
그 돈 정말 있다니까.
정 그렇다면 한번 가보지 뭐.
뭐?
언니가 직접 가서 확인해야 속이 후련해진다 그러잖니. <laughs>
도대체 어디쯤이야 그 물웅덩이가?
가족들과 함께 캐리어를 찾아 나서게 되고
저기 산 너머에 절벽이 있거든? 그 절벽 밑으로 아주 큰 강이 하나 흐르는데 그 강 따라 계속 내려가면 폭포가 하나 나오고.
그래서 지금 거기까지 가자는 거야? 여기까지 오는데도 한 시간 반 걸렸다.
아, 가끔 이렇게 밖에 나오는 것도 괜찮은데.
좋지?
예.
난 다신 안 와.
집에 갈 때 아빠가 운전할게.
나 화장실 갔다 올게.
나들이 정도로 생각한 가족들이 별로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한 아연은 혼자 길을 나서게 되고
아우, 맛있다.
절벽까지 오르다 결국 며칠 만에 구조가 됩니다.
아연아! 아, 아, 여보, 여보, 여보! 아니, 너 정말 이럴 거야?
매년 정기적인 지질학 탐사를 하고 있는 해성대학교 지질학과 송기복 교수에 따르면 이 근처 땅에는 강한 자성이 형성돼 있어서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은 천연 동굴이나 지하수로가 많이 형성돼 있다.
집에서 회복 중이던 아연은 캐리어가 있는 지역을 티비에서 보게 되고
대학생들의 입단으로 많은 실종 사고를 내고 있다.
해성대학 지질학과.
조언을 듣기 위해 무작정 대학교에 찾아갑니다.
여기 어디쯤이거든요?
이 아가씨가 티비를 보고 온 모양인데요. 산림 지역을 연구하고 싶대요.
제가 여길 꼭 가고 싶거든요. 돈은 드릴게요.
이봐요, 아가씨. 그런 데는 아무나 함부로 가는 데가 아니야. 전문 지식이 있어야지. 그래서 다들 대학 가서 공부하는 거야. 알아?
그럼 대학 가서 제대로 공부하면 나도 여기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갈 수 있지.
조교의 말만 듣고 은행까지 때려치고 수능을 다시 보는 아연.
시작하세요.
돈을 찾겠다는 의지로 결국 지질학과에 입학하게 됩니다.
지점 사이에 각을 측량하는 기계입니다.
진짜로 입학한 거야?
네.
제정신이 아니군.
네?
거봐, 엄청 비싸지? 이것만 해도 사백만 원, 이게 이백만 원, 삼각대만 해도 어휴, 가랭이가 찢어질걸. 그러니까 그냥 학교 기자재나 써. 요거 하고.
저 이거 하나 주세요.
짠순이 아연은 적금까지 깨며 계측기계를 사모으게 되고
그리고 이 삼각대도요.
암벽 등반도 연습하게 됩니다. 물속에 있는 캐리어를 건지기 위해 스킨스쿠버도 배우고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같은 조원끼리 상대방의 목숨을 서로.
그렇게 자연스럽게 열정적인 모범생이 됩니다.
어쩐 일이세요?
이달치 반값이 아직 입금이 안 됐던데?
네?
나 째째한 거 인지 알았어? 이 바보야! 돈 얘기하려면 다신 나한테 전화하지 마!
스킨스쿠버 교육과 각종 장비들로 돈이 떨어진 아연.
등록금도 없어 학교도 그만둔 아연은 돈을 벌기 위해 술집에서까지 일하게 됩니다.
아연 씨, 다음 주에 우리 지역 수영대회가 있는데 한번 출전해 볼래요?
그래도 스킨스쿠버는 포기하지 않던 아연은 수영대회 제안을 받게 되고
돈 생기는 일이에요?
돈이요? 출전하면 드릴게요.
얼마나요?
경비조로 한 십만 원쯤? 그럼 삼십만 원?
출전할게요. 근데 우승하면 돈 좀 더 줄 수 있어요?
<laughs> 좋아요. 우승만 하면 백만 원 더 드릴게요.
정말이요?
그래요. 정말 드릴게요.
오직 돈을 위해 숨도 쉬지 않고 시합을 한 아연은 일 등을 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암벽 등반 대회입니다.
어때요? 이번에 한번 참가해볼래요?
특별한 이변이 없는 이상 우승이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제사 회 도내 암벽 등반대회 우승자는 이번 대회 첫 출전자인 정아연 양입니다. 어디서 그런 힘이 나오는 겁니까?
돈을 갖고 싶어서요.
아연 씨, 호주대회 안 나가볼래요?
상금 있는 대회예요?
아마추어 대회에서 우승한 아연은 호주까지 가게 되고 아연이 대견한 교수입니다.
좋았어. 아주 훌륭해. 자네 이 연구소에서 조수로 일할 생각 없나?
네?
그렇게 조수로 일하게 되고
써야 되겠어. 뭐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왜 그렇게 열심히야?
뭐가 열심히해요?
지질학도 그렇고 수영에 스쿠버에 암벽 등반까지.
돈이 필요해서요.
와, 굉장한데? 이거 지난번에 그 지도네?
무거운 장비들로 가득했던 자취방은 바닥이 내려앉게 됩니다. 다행히 큰 부상은 없지만 집수리비까지 물게 생겼습니다.
도대체 정신이 있는 거요? 그렇게 무거운 거를 방에다 두니까 바닥이 꺼지지. 나머지 집수리비도 되도록이면 빨리 줘요.
어때? 좀 괜찮아? 나는 하루만 입원해도 된다는데?
정하연 씨, 약 먹을 시간입니다. 정하연 씨, 정하연 씨?
당장 돈이 없는 아연은 병원에서 도망가게 되고
같이 오신 정하연 씨 말인데요. 아직 병원비를 안 내셨는데 어디 가신 거죠?
저, 정하연이 가족 되는데요.
예?
아니 세상에 어떻게 집이 무너질 수가 있어요?
아, 저 아연이 기자재는 어떡할까요? 제가 댁까지 가져다 드릴까요?
아니요, 됐어요. 집이 너무 먼 길이라.
아니, 괜찮습니다. 워낙에 비싼 물건들이라서요. 그냥 두기가 좀 그렇거든요.
병원을 탈출한 아연은 가족들이 사는 본가에 와 본격적으로 탐사 준비를 합니다.
예예. 그 측량기계요.
집에 있는 통장들까지 모두 챙기고
사장님 아니세요? 사장님 좀 바꿔주세요. 감사합니다.
본가에는 입을 옷이 없던 아연은 은행원 유니폼을 발견하고 아연의 장비를 가져다 주러 온 조교는 문득 아연이 그린 지도를 보고 아연을 찾아 나서기로 합니다.
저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요. 먼저 가봐야 되겠습니다.
아니 그럼 저 뒤에 기재들은 어떡하죠?
예, 나중에 다시 제가 갖다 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그래요.
예, 예, 안녕히 계십시오.
예, 수고했어요.
예.
가족 몰래 빠져나오는 아연.
아! 언니!
탐사를 위해 챙긴 비상식량과 통장까지 떨어지게 되고
어, 엄마! 어, 엄마!
어? 뭐야 저거?
돈을 찾으러 은행에 온 아연은 통장이 없어진 사실을 알게 되고
저 현금 카드를 잃어버렸는데 어떻게 하죠?
뭐요?
현금 카드요.
아, 오른쪽 세 번째 창구로 가서 문의하세요.
고마워요.
저 있죠? 돈 봉투가 없어져서 난리예요.
그래요? 어, 어디서죠?
금고실이요. 여긴 제가 지킬 테니까 빨리 좀 가보세요.
어이, 빨리 가보지. 예.
은행원을 가장해 현금을 탈취하게 됩니다.
어? 어. 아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이건 또 뭐야?
여긴 어쩐 일이세요?
자신의 장비를 발견한 아연은 돈이 필요 없게 되고
이거 가지세요.
어? 이게 뭐야? 아니, 아연아. 아, 응? 어? 아니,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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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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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러세요? 나 아무 잘못도 없어요.
이렇게 캐리어를 찾기 위한 탐사가 시작되지만 쉽지 않습니다. 포기하고 누워있을 무렵 어디선가 들리는 물소리를 따라가게 되고 캐리어입니다.
찾았다.
정말 돈이 있습니다.
어떻게 된 거야? 아, 도대체 여긴 뭐 하러 온 거야?
뭐야, 그 가방은?
몇 년 뒤 아연을 찾아온 조교.
아직도 스쿠버랑 암벽 등반 하고 있나 보지?
예, 강사예요.
핀란드 해협 남동방 십오 킬로미터 부근에서 십구 세기 무렵에 난파된 것으로 추정되는 포화 여객선이 발견됐습니다. 여객선을 발견한 미 해군에 따르면 이 여객선 안엔 수백억 달러치의 금은 보화가 들어있어 인양 작업에 각별한 신중을 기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갈 곳이 생겼어요.
어, 어디 가는데?
배 면허 따러요.
보물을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가방은 어떻게 했어?
묻어놨어요.
어디에?
돈가방을 찾는 과정에서 자아를 발견하고 자연스럽게 열정적인 삶을 살게 된 이야기 산전수전이었습니다.
그 가방은 아주 깊고 깊은 곳에 묻어놓았다. 이 세상 그 누구도 모르는 나만의 비밀의 장소에.